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시는 말씀을 따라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에 서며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형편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 기도합니다. 간구하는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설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백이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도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잠언 이십오 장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잠언 이십오 장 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귀퉁이를 피하라. 그리하면 장택에 쓸만한 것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맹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움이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까 하여 또 네게 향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움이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귀에 금걸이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경건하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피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잠언 이십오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의 말씀은 예, 솔로몬의 두 번째 잠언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 편집된 그런 말씀이죠. 그 내용들은 주로 이렇습니다. 왕이 해야 될 역할이 무엇인가, 그리고 백성이 해야 될 일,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어, 나와 있죠. 어, 지난 시간에는 일을 숨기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일을 살피는 것이 왕이, 왕의 영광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오는 하나님은 그동안 나왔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엘로힘 하나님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당신의 계획을 감추시는 것, 하나님이 하신 일이 바로 그것이고, 사람이 할 일은, 왕이 할 일은 감춰 놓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찾아내는 것, 보물을 마치 보물을 찾게 하는 것처럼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그래서 그것을 찾을 때마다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우리의 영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우리가 아는, 우리가 지식으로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만나서 알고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실체의 전부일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 장님이, 그 앞을 보지 못하는 장님이 코끼리를 만질 때 코끼리의 다리를 만진 장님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코끼리는 마치 기둥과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자기가 경험한 것, 자기가 만져서 아는 것, 그, 그, 그거밖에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당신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만큼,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는 만큼 우리는 그만큼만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의 지식, 우리의 그런 기술로 측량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가늠할 수 있는 분이 아니세요. 따라서 어떤 사람이 내가 하나님에 관해서 전부 알고 있다라고 말한다면 그건 거짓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보혜사 성령이다, 내가 메시아다 라고 떠드는 사람이 있다면 백 퍼센트 사기꾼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말세가 되면 저가 저마다 보혜사다, 내가 메시아다 라고 그렇게 나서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라고 하신 거죠.
어, 사 절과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은을 도가니에 넣고 달구면 은을 다루는 장인이 필요로 하는 그런 깨끗한 재료, 깨끗한 은이, 정련된 은이 나오듯이 왕 앞에 악한 자를 제하라. 여기서 악하다고 한 표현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왕의 비위를 맞추며, 그 맞추면서 아첨하는 사람이 있죠. 간신배들. 그러면서 뒤로는 자기 유익을 구하는 자들을 제하라. 그러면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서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왕 앞에서 높은 체하지 말아라. 잘난 척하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면 어때요? 대부분 자기 야망으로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제대로 된 왕이라고 한다면 이런 사람의 꼼수가 훤히 그 드러나 보이는 겁니다. 다 보여요. 그러니 왕 앞에서 분수를 지켜라. 해야 할 말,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가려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팔 절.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상대방의 허물을 보았다고 해서 알게 되었다고 해서 경거망동하지 말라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쪼르르 가서 그 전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대방의 허물을 보여주시는 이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다른 사람에게 가서 전하라고 보여주신 게 아닙니다. 조용히 품고 기도하라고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의 그런 그 비밀을 알고 나면 입이 간지럽습니다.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어서 괜히 그렇게 그 마음이 가벼워질 때가 있죠. 이때 여기저기 퍼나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설령 내가 보았으니까, 내가 들었으니까 그게 백 퍼센트 맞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본 게 사실인가요? 여러분이 들은 게 그 진실인가요? 그냥 들었을 뿐이에요. 보았을 뿐입니다. 내가 잘못 볼 수도 있고요. 잘못 들을 수도 있고요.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속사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보고 들은 것이 백 퍼센트 맞다고 확실히 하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다른 사람에게 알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을 배제하고 말을 흘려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피해를 끼치게 될 때 여러분 그 뒷감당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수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봉합할 수 있을까요?
그 둘 사이에 관계가 깨진 것은 당연하고요. 주변 사람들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 주의해야 될 사람, 이 사람은 입이 경솔한 사람, 뭐 하나 알면 다 쪼르르니 전하는 사람, 이렇게 소문이 나게 되는 거죠. 이게 구 절 십 절 말씀이에요. 너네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움이라. 올바른 일을 도출하기 위해서 나누는 대화는 건전한 대화입니다. 그런데 이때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인신공격하지 말라, 무시하지 말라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대신에 이 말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십일 절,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 사관이라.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경우에 합당한 말, 상황에 꼭 맞는 말, 시기적절한 말. 이 말은 아름답게 새긴 은쟁반 위에, 은 그릇 위에 놓은 아주 값비싼 금사과와 같다. 경우에 맞는 말 한마디가 이렇게 귀하고 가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제 하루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온 말들이 경우에 합당한 말을 했는가? 또는 순간을 참지 못해서 해서는 안 될 말을 내뱉지는 않았는가? 부모에게, 자식에게, 친구에게, 직장 동료에게, 그리고 함께 믿음의 생활을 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했는지 여러분 곰곰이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지혜자는 우리 입에서 경우에 합한 말을 하라. 아로새긴 은쟁반 위에 놓은 금사과처럼 품격 있는 말, 고상한 말, 격식 있는 말, 근사한 말을 하라 라고 당부합니다. 여러분, 우리 입술은 얼마든지 근사한 말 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멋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싸구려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급한 말 대신에 고급의 언어를 쓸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조금만 노력하면 되는 거예요. 한 템포 늦추면 되는 겁니다. 먼저 말하려고 하지 마시고 잠깐 멈춰서 이 상황에 어떤 말을 하는 것이 합당할까? 시기적절한 말이 무엇일까? 은쟁반 위에 금사과와 같은 그런 말을, 어떤 말이 그런 경우의 말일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서로를 세워주는 말, 위로해주는 말, 격려해주는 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이 있어요. 생명을 살리는 말, 복음을 전하라.
여러분, 복음이야말로 하나님 말씀이야말로 전천후 아로새긴 금제, 은쟁반 위에 그 놓은 사과 같은 금사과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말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입에 붙으려면 어떻게 돼요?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이고 그 말씀을 암송해야 하고 그러면 그 말씀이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말씀이 내 입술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십이 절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 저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다 맞아요. 그런데 인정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이런 상황이 나오던가요? 감정이 상했을 때, 관계가 틀어졌을 때, 그러면 꼭 청개구리와 같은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아무리 좋은 말을 하더라도, 아무리 옳은 말을 하더라도 좀처럼 귀에 새겨지지 않습니다. 십이 절 말씀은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아무리 관계가 소원해졌다 할지라도 슬기로운 자의 책망에 청종하는 귀는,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귀는, 그 사람은 금고리 정금 장식과 같다. 귀를 열어놓고 들으라고 하는 거죠. 그러지 않고 귀를 틀어 막고 있다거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면 결국 자신만 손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슬기로운 자, 말씀의 슬기로운 자가 누구겠어요? 예수님이죠. 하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주신 책망의 말씀이 있습니다. 간음하다 붙잡혔던 여인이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돌에 맞을, 돌에 맞아 죽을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등장하시죠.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자 하나둘 떠나갑니다. 결국 그 자리에는 예수님과 여인만 덩그러니 남아있어요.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죽음의 자리에서 살아난 이 여인, 그 뒤에 어떻게 살았을까요? 성경에는 이 여인의 뒷이야기를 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입었으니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을까요? 그동안 죄 가운데 살았지만 질그릇에 더러운 죄를 담고 살아왔지만 예수님을 만난 다음부터 그의 인생이 달라졌을 겁니다. 물론 그의 겉모습은 질그릇이라는 그런 모습은 바뀌지 않았어요. 그대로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아로새긴 은쟁반은 아니지만 투박한 질그릇이지만 이제는 죄가 아닌 예수님의 말씀을 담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복된 삶을 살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똑같아요. 아니, 우리의 겉모습은 시간이 갈수록 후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육신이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무엇을 담을 것인가? 세상의 악한 것으로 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담고 성령으로 담고 그렇게 주의 은혜로 담아가면 우리도 우리의 마음속에 금사과를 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담았으니 우리 입술에서 거룩한 말이 나가게 되는 거죠. 자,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충성된 사자, 보냄받아서 맡겨진 일에 헌신하고 열심을 다하는 그런 일꾼을 얘기하죠. 주인이 사명을 주어서 보낸 그런 일꾼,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는 일꾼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처럼 살아라. 추수하는 날에 그 주인에게 얼음 냉수와 같이 시원함을 선사해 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라. 추수하다 보면, 일을 하다 보면 몸에서 땀이 납니다. 열이 납니다. 이때 갈증을 달래줄 수 있는 시원한 냉수 한 그릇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라 라고 하는 거죠. 일하면서 더워 죽겠는데 뜨거운 물 갖다 주면 얼마나 그 열불납니까? 그런 사람 되지 말고 그 열을 식혀줄 수 있는, 그 간지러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합니다. 주인이 일을 맡기며 보낼 때 주인이 당부한 뜻을 제대로 헤아리고 주인이 보든지 안 보든지 간에 성실하게 충성되게 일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일이 무슨 일이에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무엇을 위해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겨주셨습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맡겨주셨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 입술에서 나와야 될 말이 바로 이거예요. 경우에 합한 말이 바로 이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우리가 자나깨나 주님 생각을 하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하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겁니다. 주의 사랑, 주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 우리가 먼저 받아 누리고 받아 누린 그 사랑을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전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인 거죠. 오늘 하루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실 수 있길 바라고 복음을 전하면서 생명을 살리고 우리를 보내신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믿음의 일꾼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백사십칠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사십칠 장.
삼백사십칠 장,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할 처소는 오직 한 곳입니다. 주님의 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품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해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얻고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린 심령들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에 처해 있는 상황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낙심한 자 있습니까? 주님께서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질병의 문제가 있습니까? 주님께서 감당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막혀있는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활짝 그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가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왔사오니 아버지 이 시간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모든 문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 가운데서 아름답게 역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말씀 듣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아로새긴 은쟁반 위에 금사과와 같은 근사한 말, 멋진 말, 생명을 살리는 말, 위로하는 말, 도와주는 말, 아버지 그 말을 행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죽이는 말을 다시 한번 내뱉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상처 주는 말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남의 허물을 들춰내는 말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잠잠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 성도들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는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 귀한 사명 앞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아버지 주님 앞에 귀한 시원한 얼음 냉수와 같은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며 주님 앞에 섰습니다. 또한 주님 앞에 주의 이름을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삶의 형편하시는 주님 아버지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오니 하나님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어려운 문제 하나하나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그 문제의 해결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 해결책을 찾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문제들이 하나하나 풀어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아픔이 있습니까? 질병의 문제가 있습니까? 주님께서 시간 감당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인하여서 너희는 나음을 입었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크신 주님의 은혜가 아버지 치유의 은혜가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막혀있는 모든 문제들, 자녀들의 문제들, 일터의 문제들, 관계의 문제들, 모든 문제들마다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싸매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걸어가는 모든 인생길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아갑니다. 주의 영광, 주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할 터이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 자녀들의 모든 삶의 문제 주님께서 감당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명 살리는 자로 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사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입술의 불평의 언어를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를 찬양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 가운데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하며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오니 오늘 하루 마치는 그 순간까지 우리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는 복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